해가지고 내 걸로 발송을 해가지고.
아, 떨린다.
과연 오, 근데 생각보다 크기가 작네.
어, 미공포 안 보이네?
응?
아우, 아우.
아, 나도 사고 싶어. 돈이 없어.
야, 이거, 이거, 그게 없네?
나도 시계 사고 싶어. 아, 돈이 없어. 그거 사고 없어?
내가.
넌 그러면 안 되지.
야, 왜 미공포 없어? 왜 미공포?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안에서 오, 야, 너 보지 말고 우리한테만 보여줘.
<laughs> 아, 어떡해. 나는 단체만 아무거나 상관없어. 나 사실 개인이어도 되는데. 근데 내가 어떻게 할까? 내가 눈을 감고 있을까?
어, 어. 눈 깔고 보여줘.
봤어?
아니, 오픈하니?
봤어?
아,
<laughs> 뭐라고?
아닌 것 같아. 일단 두준이는 아니야.
어, 동훈이다.
아, 들렸어. 두준이 아니라고 했잖아, 내가. 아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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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들렸어.
야, 근데 나는 이렇게 지퍼백에 오는 걸 처음 봤어.
아, 그러네. 왜 지퍼백이지?
야, 근데 이거는, 이건 이쁘다.
응.
귀여워.
잘 나왔다. 근데 장난감이 너무 많이 다르신 게 아니야?
귀여워. <laughs> 다음엔 이거 훔치는 거 아니겠지?
아니야, 아니야. 박스 예쁘다.
박스 마음에 들어.
이 피디는 진짜 약간 저거 같았어.
어우. 오.
어, 우선 제가 포카는 여기에 따로 모아놨어요. 여기 보면 여기서부터 진짜 너무 예쁘게 나왔어. 진짜 예쁘게 나왔어. 이게 좀 유광이어서 더 좋더라고요. 원래는 이렇게 이 구성품 안에 들어있는 건 무광으로 내가지고 조금 아쉬웠었는데 이거는 유광이어서 너무 좋았어. 너무 예뻐. 이렇게. 그리고 온 미공포는 요거. 아이고. 제가 여기에 뒀어요. 귀엽죠? 그 다음에 하나 좀 자세하게 보여드리면 이게 뭘, 뭘까요? 메시지 뭐 메시지 메시지 카드? 이렇게 멤버들 성비씨. 이거는 이거는 잘 모르겠는데 음, 이거를 끼우는 거겠죠? 이렇게 뭐 이렇게 끼우는 거겠지? 이 사진 너무 좋아해요. 너무 귀여워. 네. 이렇게 등 맞대고 있는 것도 너무 귀엽고. 역시 윤두준은 덧머리. 진짜 아가같이 나왔어. 진짜 아가 같아. 진짜 귀여워. 귀여워. 아, 귀여워. 이렇게. 그다음에 얘는 스티커? 생각보다 이것도 완전 그거던데? 반짝반짝해서 여기 보면은 자세히 보면 이렇게 칼집이 보이는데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디브이디. 디브이디는 제가 따로 컴퓨터에서 재생을 시켜서 잠깐 보여드릴게요. 얘는, 얘는 무슨 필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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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했더라? 뭐, 모르겠다. 이 재질도, 재질도 좋아. 헉, 귀여워. 그렇게 해서 여기 제가 봤을 땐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잘해왔어. 앞으로도 잘 될 거야. 라고 썼고, 요섭이는 항상 네 편이야. 힘내. 이렇게. 기광이는 항상 행복하고 즐거울 거야. 앞으로도 쭉. 동운이는 충분히 잘하고 있으니 애쓰지 마요. 이렇게. 좋은 말들. 얘는 플래너. 이렇게 쭉 있고, 보면 중간에 이렇게 써 있어요. 삼월 삼십일 자기 생일날 기광 건데 다들 기광 생일 파티하러 모여라. 잊지 마세요. 오늘 파티 드레스 코드는 블랙입니다. 이렇게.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써있네요. 이런 거. 그 다음에 여기 뒤에는 사진. 그 다음은 데스크 캘린더. 여기 앞에는 이렇게 있고 뒷면은 이렇게 풀로. 이월은 단체네요. 삼월은 기광이겠지? 그쵸? 생일이 있으니까. 여기 너무 아가같이 나왔어. 여기 보면 기광's birthday 써있고, 사월은, 사월은 유닛이네요. 오, 이거 사진 너무 예뻐. 진짜 너무 예뻐. 헉! 진짜 너무 예뻐. 헉! 예뻐라. 아이고 아이고. 너무 예쁘다. 유월은 동운이겠죠. 이렇게. 이렇게. 칠월은 두준이겠죠? 이 사진도 진짜 좋아해요. 이 사진. 너무, 이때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팔월은 기광 오빠네요. 이렇게. 네. 구월은 유닛. 이렇게. 헉, 예뻐라. 시월은 단체일까나? 단체네요. 단체. 예뻐. 헉, 너무 예쁘다. 십일월은 아이고, 동운이. 어. 이게 그 미공포 속에 있던 로봇인가 보네요. 요거. 그 다음에 마지막. 이렇게. 어, 잘못 넘겼다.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마지막으로 두준 오빠네요. 아, 이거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 이거. 아, 진짜 예쁘다. 아, 아, 아무튼 이렇게 해서 끝이 났고요. 그 다음에 포토북. 포토북은 그냥 간단하게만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전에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다 보여지진 않을 것 같아서 접은 상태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캘린더 앞에 이렇게 있고, 포토북은 이렇게. 여기 보면은 이렇게 멤버들마다 이렇게 세 개씩 하고 싶은 거 이루고 싶은 거 써놨더라고요. 아, 세 개 중에 두 개가 콘서트야. 아, 콘서트 너무 가고 싶다. 두준 오빠는 콘서트 오로라 해주고, 또 오로라는 진짜 보고 싶어요. 저도 약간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 동운 오빠는 뭐야, 동운 오빠 어딨지? 엥, 어딨지? 아, 여기 있다. 이렇게 끝났습니다. 벌써 다 봤어. 음.
카메라 항상 봐줘요. 어, 저 요섭 씨 좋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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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좋아.